네, 안녕하세요. 골목길 바텐더입니다. 두 번째 장마가 이제 시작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나면 아마도 더 습하고 더워질 거라 이제 예상이 돼요. 그래서 이제 오래 장사하신 분이나 아니면 이제 솔직히 나이가 조금 이제 있으신 분들이 이제 간혹 하시는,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좀 실수라고 생각하는데, 냉방비를 아끼시는 분들이 좀 생각보다 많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특히 좀 이제 1층에서 좀 그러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 것 같은데, 손님분들이 이제 몇 분 안 계시면은 이제 창문 열고 문 열고 하면 좀 괜찮으신 줄 안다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자기들은 이제 안에 있어서 크게 더운지 모르는데 밖에서 온 분들은 그게 아니거든요. 진짜 습하고 짜증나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좀 중요한 거 하나, 제가 냉난방비라고 안 하고 냉방비라고 한 이유는, 덥고 습할 때 진짜 시원한 매장 한번 들어가 본 적 있으신지 있겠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집이 경기도다 보니까 경기도 버스 에어컨 진짜 빠방하게 틀거든요. 그러면 들어가 보신 분 알겠지만 내 피부에 갑자기, 그러니까 덥고 습하다가 갑자기 에어컨 미친 듯이 차가운 데 딱 들어가면은 내 피부에 막 땀구멍이 다 얼어붙는 듯한 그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 진짜 쾌감이고 되게 행복하거든요. 근데 딱 이렇게 그럭저럭 심지어 밖이랑 큰 차이 없는 매장이 있어요. 그런데 딱 들어가면은 불쾌한 감정이 좀 먼저 듭니다. 나갈까 이런 고민은 좀 둘째 치고라도 그 가게에서 다 먹고 나갈 때 사실 썩 좋은 기분은 안 들죠. 솔직히 좀 불쾌한 기분이 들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 제 경우에는. 그리고 겨울에는 그렇게 따뜻하지 않은 매장이라면 사실 무릎 담요 정도로 커버되는 경우도 많고, 따뜻한 음식이나 안주도 나오고 술 마시면은 좀 더워지기도 하고, 그리고 추운 게 사실 불쾌한 기분을 주지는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데미지가 덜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손님이 하나도 없을 때 에어컨 빠방하게 키라고 사실 요즘은 말을 못 하겠어요. 고물가 시대에. 근데 이제 손님이 이제 한 분이라도 이제 들어오시면은 그때라도 좀 그분이 추울 정도로 에어컨을 틀어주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좀 된 이야기인데 한 10년 정도 전에 고깃집을 하는 좀 지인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좀 고민, 그냥 푸념하러 저희 가게 오셔가지고 이제 저 매장 끝나고 나가서 이제 술 한잔을 하고 있는데, 그분이 이제 신세 한탄을 하면서 여름에 장사가 너무 안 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제가 그냥 장난삼아 던진 한마디가 본의 아니게 솔루션이 된 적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이게 고깃집이 보통 여름에 장사가 좀 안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형 그냥 삼겹살은 에어컨 맛이지 라고 현수막 걸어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걸 바로 뭐가 이렇게 느낌표가 딱 났는지 그냥 바로 실행을 옮기시더니 나중에 저한테 이제 저희 가게에서 밭을 하나 까시면서 여름 적자는 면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제 덥고 습한 여름에는 더위를 벗어나게 해주는 것이 저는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8, 90년대에 왜 사람들이 은행을 찾았겠어요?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토요일이잖아요. 다들 열심히 사시길 바라고요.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